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이제 알고 있는 그 생각대로, 상식대로 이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어떤 질문을 하냐면 여기 본문에 나오는데, 자, 본문에 보시면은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이 여인은 이 예수님이 유대인인데, 분명히 유대인인데 이렇게 외모를 보니까, 옷차림을 보니까 사마리아 사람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왜 이 사마리아 사람을 상종하지 않는 것으로 자기는 알고 있는데 왜 나한테까지 이렇게 질문을, 응? 물을 달라고 할까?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은 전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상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종하지 않았던 유대인들과 달리 이렇게 이 대화를 하시는 이런 유대인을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질문을 이제 알아차리시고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이 내가 예수 하나님의 아들인지 내가 알았더라면 당신이 내가 나에게 구했을 것이라는 말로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그분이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이거는 아주 주객이 전도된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했는데 내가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더라면 내가 나한테 물을 달라고 했을 거다. 이 말을 듣고도 사마리아 그 여인은 전혀 이해를 못해요. 지금 뭐가 뭔지 몰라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은 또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우물 밑바닥에는 아주 신선한 그 물이 거기에 흐른다고 해요. 우물에도 위에 있는 물과 밑에 있는 물이 차이가 나는데 밑바닥에 있는 신선한 샘물을 주시려고 하는 건가? 이분이 그렇게 얘기하는 건가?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님이 그런 물을 나한테 주겠다고 하는 건가? 그렇게 오해를 하고 지금 듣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여인이 다시 질문합니다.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그러니까 이 우물은 깊은데 어떻게 해서 그런 물을 나한테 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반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절에서 이 여인은 예수님이 범상한 분이 아니라는 것을 좀 어떻게 보면 알아챕니다. 눈치를 챕니다. 범상한 분이, 예수님은 내가 만난 유대인들과 다른 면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이 우물에 있는 물을 마시는 자는 평생 목이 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고도 여인은 그 뜻을 알아차리지 못해요. 여전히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전혀 모르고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또 말을 합니다. 주여. 여기서 주라 그랬어요. 이게 이 주라는 말은 선생님이요, 또 그런 말도 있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주라고 부르는 건 아닙니다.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그 여인은 한번 먹으면 목마르지 않은 그런 물이 있다고요? 그런 물을 좀 나에게 주세요. 그럼 나는 여기 물 기르러 오는 거 정말 싫습니다. 매일 저녁에 와야 되는데, 왜냐하면 자기가 지금 그 동네에서 소문이 안 좋아요. 남자들을 5명이나 같이 살았는데 이혼을 하고, 또 지금 사는 남자도 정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그 부끄러워서 뭐라고 수군댈까 봐 일부러 사람이 없는 저녁 시간에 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여인으로서는 그런 물이 있을까? 그러면서 정말 목마르지 않은 물이 있다고? 그 물을 좀 달라고 하는 거예요. 응? 이 여인은 얼마나 갈급한 인생을 살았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편이 5명이나 있었어요. 그 5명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첫 번째 남편한테 살다가 무슨 얻어맞았는지, 응? 또 그래서 무슨 이유로다가 또 헤어졌는데 또 두 번째 남편을 만났는데 또 헤어지고, 세 번째 남편을 만났는데 또 헤어지고, 네 번째, 다섯 번째 남자 만나도 만족을 못하고 살았던 거예요. 이 여인에게는 만족이 없는 인생, 한마디로 이 사마리아 여인은. 그러면서 사마리아 여인을 보면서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떠올리는 거예요. 우리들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지금 그렇다면은 현대인들은 만족하고 살아갑니까? 현대인들도 마찬가지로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똑같이 갈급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살아가는 모든 한국인들 보면은 매일같이 뭔가 갈급해서 정말 목마르고 갈급하고 배고프고 만족을 못해서 매일같이 그 뭔가를 찾아다니는 것, 그리고 정말 그 만족이 없는 인생에서 늘 좌절하고 또 낙심하고 또 삶에 대해서 삶을 끝내려고 하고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거든요. 많은 사람들 보면은 매일같이 헐떡이면서 살아갑니다. 정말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이렇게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는 헐떡이면서 갈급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만족이 없어요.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사람들 보면 돈을 번다고 만족을 합니까? 얼마를 벌면 1억을 벌면 10억을 벌고 싶고, 또 성공을 원하는 사람들 보면 조그만 회사를 갖다가 만들어서 잘 되면 더 큰 회사를 원해요. 그러니까 끝없이 만족을 못하고 계속해서 뭔가를 채워야 되는 거예요. 응? 인기를 얻으면 그 인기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도 그래요. 내 남편에게, 내 아내에게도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데를 바라봅니다. 그것이 인간이에요. 응? 뭐 맛있는 그 음식을 먹어도 그걸로 만족을 합니까? 맛있는 음식을 먹었는데 또 다른 음식을 또 찾아다녀요. 맛집을 찾아다니는데 만족하지는 못합니다. 술을 먹어도 만족하지 못해요. 담배를 펴도 만족하지 못하고, 마약을 하는 사람들이 왜 마약을 계속하는지 아세요? 만족을 못하기 때문이에요. 영혼이 육체가 만족이 안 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남편을 5명이나 가르친 것도 남편에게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여인은 사람이 자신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모르고 살았어요. 사람은요, 인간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만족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인은 계속해서 그렇게 목마른 인생을 살았어요. 갈급한 인생을.
그래서 이 현대인들이 허무함과 공허함과 우울증과 모든 갈증을 채우지 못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아주 스트레스가 아주 그냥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과도한 스트레스, 그 다음에 탈진. 그냥 사람들이 만족을 못하니까 탈진을 하는 거예요. 번아웃 상태. 삶에 대한 의욕이 없어요. 그런 시달리는 청년들도 있고 또 중년들도 그렇게 번아웃에 시달리는 그 상태에 이르는 사람들도 있단 말입니다. 서울대 병원 정신과 의사는 이런 말을 합니다. 갈급함을 채우지 못하는 청년들이 무기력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도 의욕이 없어요, 삶에. 겨우 사람들이 안 보는 시간에 물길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말하는 거 보세요. 화를 낼 힘조차도 없고 유대인들이 자기한테 말을 걸었는데 그게 이상해서 다시 반문하는 거 정도지 유대인들한테 왜 화를 내지 못하잖아요. 무기력. 그것이 우리가 갈증이, 갈급함이 계속되고 공허함이 계속되면요, 그때는 모든 것을 의욕이 없어서 그냥 포기하게 됩니다. 돈에 대해서, 권력에 대해서, 성공에 대해서, 쾌락에 대해서 지금 갈급한 현대인들이 얼마나 많이 지금 울부짖고 살아갑니까? 겉으로는 표현을 안 해도 계속해서 누군가에게 자기의 그 공허함을 갖다가 자기의 상태를 갖다가 자꾸 이렇게 표현을 해요. 나는 지금 이렇게 힘들어. 누가 내 얘기를 들어주길 원하고 자꾸 그 남들이 듣기 싫어하는 얘기를 또 하는 겁니다. 반복해서. 남들은요, 관심이 없어요. 자기도 지금 갈급한데 무슨 남의 문제를 갖다가 자기가 들어줄 수 있습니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대화가 몇 번 오고 가면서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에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사로잡히기 시작합니다. 아, 예수님이 내가 만났던 유대인과 내가 만났던 사람들과는 다른 점이 있다는 거예요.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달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남편을 데려오라고 말씀합니다. 갑자기 남편이라니요. 이